어, 할머니한테 소세지 갖다 드려. 준우 나중에 소세지 구워 먹자, 그거.
할머니, 소세지요. 배달 왔어요. 배달, 배달, 배달 받아주세요. 배달이에요.
떨어졌습니다. 다시 배달.
배달.
준우 이리 오세요.
여기 좋아? 장어. 다음에 이런 데 또 놀러 올까?
응!
알겠어.
어디가? 준우야, 신발 갖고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미안해.
아빠가 공격해줄게, 엄마. 여기 있네. 오, 장어 이쁜데? 아빠도 장어.
나도 따라.
보자. 얼마나 잡았는가.
어머님 고동을 한가득 잡으셨어.
그래?
어.
오늘 저녁 맛있겠네.
해감해야 되는 거. 오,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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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꽃게 잡아라, 꽃게 잡아라.
엄마 잘한다.
<laughs> 고마워.
엄마 잘했어.
발을 꾹, 그렇지. 발을, 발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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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봐. 이렇게, 이렇게. 오, 됐다. 그렇지. 어이구, 잘하네, 우리 아들은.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 있지? 괜찮아, 괜찮아, 준우.
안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엥? 발 어디 갔어?
아빠가 해줄게, 아빠가 해줄게.
<laughs> 신발 어디 갔어?
자, 잡아.
그렇지. 가자, 괜찮아, 괜찮아. 가자. 이제 다 왔다. 다 왔다. 우리 아들 잘한다.
너 중등도 했어?
어, 아빠도 옷 갈아입으면서 준비 운동 했지. 전기뱀장어냐?
응, 재밌는 해봐.
준호 와서 빨리 풀어줘. 가자. 빨리 와.
어, 빠, 언제 가는 거야?
다음에 또 오자. 아이고.
니, 니가 했다. 엄마 한 거 아니다.
자, 타. 집에 가자, 이제.
뭐? 그럼 나한테 그래.
뭐? 뭐?
엄마 어디 앉고?
내가 저거
하늘.